<laughs> 자, 그럼, 예. 남자의 패션의 완성은 시계. Watch, watch. 따! 요! <laughs> 자, 그러면, 아하, 선글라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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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글라스. <laughs> 자, 이제 나는, 자, 자, 자. 아, 뭐야? 야, 이거, 아, 망했다. 아!
아, 진짜. 우리 밥 먹으러 가자.
뭐 맨날 밥만 먹어. 어? 뭐야?
뭐지?
어, 저게 뭐야? 야, 같이 가!
어? 뭐지? 아, <laughs> 누가 이렇게 맛있는 걸. 맛있어. <laughs> 히치하이킹을 한번 해볼게요. 히치하이킹. 어? 아, <laughs> 맛있겠는데? 그냥 구름 맛인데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